다중지능 적성검사 하는 방법을, 채점 방법을 지금부터 살펴볼게요. 다중지능은 학부모님들께 보내실 때 이 검사지와 답안지를 같이 보내십니다. 그리고 이 답안지에 옮겨 적으실 때 여기에 있는 문항을 중에 1번 전혀 그렇지 않다, 2번 별로 그렇지 않다, 3번 보통이다, 4번 그럴 때가 많다, 매우 그렇다. 이 중에 예를 들어 2번이다. 그러면 1번에 2라고 쓰시고, 또 2번에 2번이다 그러면 2번이라고 쓰시고, 3번에 1번이다 그러면 1번이라고 쓰시고, 이렇게 해서 96문항까지 다 가십니다. 그런 다음에 1번부터 세로로 더하셔서 여기에 점수를 매겨주시는 겁니다. 2번도 세로로 더하셔서 여기에 점수를 매겨주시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모든 점수가 다 나오겠죠? 자, 아이의 이름과 성별, 남잔지 여잔지, 검사 일자, 그 다음에 소속, 원, 생년월일을 꼭 적어주셔야 돼요. 생년월일. 이렇게 다 기입하신 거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중지능 적성 검사는 채점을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브레인 종합 검사 채점에 관해서 함께 보겠습니다. 브레인 종합 채점은 우리 아이들이 푸른 거를 가지고 우리 선생님들께서 채점을 해주시는데요. 첫 번째는 협응력 테스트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협응력 테스트에 답안지를 참고하셔서, 답안지가 여기 있어요. 답안지에 보시면 협응력은 각 5점이라고 되어져 있죠. 네, 5점, 각 문항당 5점인데 맞게 그렸을 때는 이 점을 다 지나서 다 그렸을 때는 5점이고요. 또 중간까지만 그렸어요. 그리다 말았어요. 그러면 2점이에요. 또 그리긴 그렸는데 점을 안 지나갔어요. 지나가지 않고 그렸어요. 그럴 때는 3점이에요. 3점. 자, 이렇게 해서 채점을 하시면 되고, 이걸 다 더해서 여기 옮겨졌는 답안지에다가 아이의 이름, 생년월일, 그리고 지금 협응력에다가 다 더한 점수를 써주시면 되겠죠. 만약에 15점이면 15라고 쓰시면 되겠어요. 같은 방법으로 그 다음에는 논리력 테스트가 나오네요. 논리력 테스트도 마찬가지로 여기에 보시면 논리력도요, 8문항으로 되어져 있고 각 5점이에요. 한 문항당 5점. 그래서 체크한 거를 5점씩 맞은 거를 곱해서 논리력 여기에다가 써주시면 돼요. 30이면 30, 20이면 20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구성력이 나옵니다. 구성력도 답안지에 보시면 각 5점으로 되어져 있죠. 역시 맞은 거 곱하기 5점 해서 점수가 나온 것을 여기에다 옮겨 적으시는데요. 구성력 찾으셔서 구성력이 20점이면 20, 10점이면 10, 30이면 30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구성력 8문제가 지나가고 그 다음에는 어휘력 테스트가 나옵니다. 어휘력은 여기에 보시면 8문항으로 되어져 있고 각 5점이에요. 이건 역시 맞은 개수 곱하기 5 해서 나온 점수가 30점이면 30, 20이면 20을 역시 어휘력에 찾으셔서 거기에다가 20, 30, 10, 맞은 개수 곱하기 5해서 써주시면 되겠어요. 여기까지 어렵지 않죠? 그 다음에 시각 통찰력이라는 게 나오는데 이렇게 미로찾기가 나와요. 시각 통찰력은 답안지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여기 시각 통찰력 이쪽 부분입니다. 여기를 보시면 거예요. 그런데 여기가 아이가 가다가 보면 점수가 나와요. 6점, 8점, 11점, 13점. 가다가 6점까지 갔으면 6점이에요. 또 8점까지 갔으면 8점이에요. 그런데 만약에 이 길로 안 가고 돌아서 돌아서 8까지 왔어도 8점입니다. 8이라는 곳을 지나가는지 안 지나가는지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6점, 8점. 또 계속해서 여기 보시면 13점, 24점, 26점 총 다 그렸을 때 미로를 잘 찾아서 왔을 때 40점 만점이에요. 40점이에요. 여기까지 오면 아이가 온 지점까지 점수로 표기를 해주시면 돼요. 만약에 24까지 왔다 그러면은 24점이 되겠죠. 그래서 시각 통찰력을 답안지에서 찾으셔서 시각 통찰력이 시통이라고 되어져 있어요. 여기에다가 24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시각 통찰력은 점수를 매겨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수리력 테스트예요. 수리력은 10문항으로 되어져 있죠. 각 4점입니다. 맞은 개수 곱하기 4 해서 여기에다가 30이면 30, 20이면 20 써주시면 되겠어요. 맞은 개수 곱하기 4점. 역시 수리력을 찾으셔서 여기에 20, 30 맞은 개수 곱하기 4 해서 써주시면 되겠죠. 지각 변별력이 끝나고 마지막으로 추리력 테스트가 나와요. 추리력은 각 문항당 5점씩이에요. 8문항이 있어요. 맞은 개수 곱하기 5 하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맞은 개수 곱하기 5점에서 나온 점수, 만약에 20이면 20, 30이면 30을 역시 추리력이라고 되어져 있는 부분에 찾으셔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지금 브레인 검사는 다 끝난 거예요. 자, 어렵지 않죠? 간단하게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여기 협응력이라고 되어져 있는 부분은 각 문항당 5점씩이에요. 그런데 여기에서 협응력 같은 경우는요, 가다가 전체로 다 점을 지나가면 5점, 중간까지 그리면 2점, 점을 지나지 않고 점을 비껴서 점을 지나지 않고 그리면 3점이에요. 예, 요것만 유의하셔서 곱하기 하셔가지고 나온 점수를 옮겨 적으시면 되고요. 구성력은 5점, 맞은 개수 곱하기 5, 어휘력도 맞은 개수 곱하기 5, 시각 통찰력은 미로찾기인데 거기에 찾아갈 때마다 숫자가 다 적혀 있어요. 그 숫자만큼 왔을 때 11까지 오면 11점, 24까지 오면 24점, 돌아서 와도 괜찮습니다. 40, 끝까지 왔으면 40점이에요. 이렇게 해서 점수를 매겨주시면 되고요. 수리력은 각 문항당 4점이잖아요. 그러니까 맞은 개수 곱하기 4점. 추리력은 8문항으로 되어져 있고 5점이에요. 각 문항당 맞은 개수 곱하기 5.5 하면 그것이 점수예요. 그렇게 해서 나온 거를 여기에 옮겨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각 변별력 테스트 결과지를 어떻게 하는지 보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여기에는 X표를 맞는 곳이다 라고 생각되어지는 곳에다가 X표를 하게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검사 기록표에 보시면 답안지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첫 번째 거가 X면 맞았고 두 번째 거가 X가 아닌 거여야 되는 거죠. 세 번째 X, 네 번째 X예요. 아이가 표시한 거를 찾아서 예, X가 맞는 곳에 X가 되어져 있으면 맞는 거, 또 X가 아닌 곳에다 X를 하셨으면 그건 틀린 거겠죠. 이렇게 해서 답안지를 채점을 하시는데, 자, 맞은 개수가, 여기는 맞은 개수가 예를 들어 20개를 맞았다. 그리고 틀린 개수도 쓰셔야 돼요. 틀린 개수가 5개다. 그러면 15점이 되는 거예요. 20 빼기 15, 15 곱하기 0.8을 하시는 거예요. 여기 0.8이라고 숫자가 쓰여져 있어요. 자, 다시 한번 할게요. 우리 아이가 여기 X 표시를 한 거를 답안지와 보시고, 자, 맞는 곳에 X가 되어져 있는 개수가 맞은 거겠죠? 맞은 거가 만약에 20개다. 그러면 20, 틀린 거가 5개다. 그러면 마이너스 5. 그렇게 되면 15가 되겠죠? 15 곱하기 0.8 이렇게 하시면 이게 점수가 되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지금까지는 전부 맞은 개수 곱하기 점수였는데 틀린 거 마이너스 틀린 개수를 왜 해주냐면 아이가 만약에 전부 다 X를 다 했다. 그러면 여기에 보시면 X가 있는 곳에서 다 점수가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만점을 맞게 돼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틀린 것을 빼어서 점수를 환산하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다시 할게요. 지각 변별력은요. 맞은 개수가 20이다. 그러면 거기에 반드시 틀린 개수, 틀린 거가 5개다. 그럼 빼기 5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거기에 15 곱하기 0.8. 네, 여기 각 문항당 0.8점이에요. 그렇게 해서 나온 점수가 지각 변별력 점수입니다. 자, 이것을 지각 변별력에 보시면 지변이라고 되어 있는 곳에 옮겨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브레인 창의 검사에 대해서 답안지를 어떻게 만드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브레인 창의성 검사는요, 5세는 하지 않습니다. 5세는 아직 창의성을 검사할 시기가 아니기 때문에 6세, 7세만 검사를 합니다. 자, 넘겨볼게요. 30페이지라고 되어져 있죠? 이 30페이지에 있는 6문항을 가지고 여기에서 독창성과 융통성을 같이 알아보는 겁니다. 자, 독창성부터 할게요. 독창성에는요, 여기에 채점지에 보면 독창성 테스트라는 독창성이 없는 반응들이라는 게 있어요. 도형 1, 2, 3, 4, 5, 6, 6개가 있죠? 6개에 여기에 있는 단어들, 사다리, 상자, 알파벳, 나무, 숫자, 문, 내과, 도형, 도형 1에서 요 모양을 가지고 이런 걸로 표현을 했을 때는 독창성이 없는 거예요. 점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이 외의 것으로 표현되었을 때 그것이 아이가 점수를 받을 수 있는 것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6개를 했을 때 여기에 도형에 없는 단어들을 가지고 표현한 거 곱하기 7점을 하시면 돼요. 만약에 3개를 했다 그러면 3 곱하기 7점이 되는 거예요. 그것이 독창성을 검사하는 답안지입니다. 그 다음에 융통성을 같이 알아보는데요. 융통성은 여기에 예문에 없는 그림, 아까 여기에 도형 1, 2, 3, 4에 다 단어가 들어있잖아요. 이 단어로 표현되지 않는 다르게 표현된 거 곱하기 12점이에요. 12점, 12점. 몇 문항을 아이가 여기에 있는 단어 외의 것으로 표현했느냐에 따라 만약에 3개를 표현했으면 3개 곱하기 12점. 이것이 융통성의 점수입니다. 독창성은 한마디로 말해서 여기에 없는 단어로 표현됐을 때 곱하기 7점. 융통성은 곱하기 12점을 하시면 돼요. 만약에 3개를 표현을 했다. 그럼 3 곱하기 7, 21점. 또 융통성은 만약에 3개를 표현했다. 그럼 3 곱하기 10이니까 36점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점수가 매겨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유창성이 31페이지에 있어요. 이 동그라미를 가지고 아이들이 어떻게 표현하느냐에 따라서 점수를 매기게 되는데요. 이 유창성에는 역시 유창성에 반응이 없는, 유창성이 없는 반응들에 대한 단어가 있어요. 이 동그라미를 보고 사람의 얼굴, 숫자, 눈, 눈사람, 단추, 과일, 꽃, 알파벳, 시계 이런 것들을 표현을 했다라고 하면 점수가 없는 것이고요. 여기에 없는 단어로 여기에다가 표현을 했으면 그러면 그것이 바로 점수가 되는데 이 점수는 유창성은 각 문항당 2.5점이에요. 2.5점. 10개를 했다. 그럼 10개 10 곱하기 2.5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25점이 되겠죠.
중요한 거는요, 유창성 테스트에 보시면 여기에 여러 가지 단어가 있는데 이 동그라미를 여기에 있는 단어로 표현을 했으면 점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기에 없는 단어로 표현됐을 때 그림을 잘 그리거나 표현을 잘하거나 이거와는 점수가 무관해요. 어떻게 표현을 했느냐가 중요해요. 예를 들어 여기에다가 만약에 여기에 없는 것 중에 이거를 보고 악어를 그렸다. 그럼 악어를 잘 못 그릴 수도 있겠죠. 그렇다고 해서 점수가 없는 게 아니에요. 제목에 보면 악어, 그리고 악어를 이상하게 그렸다 하더라도 그거는 2.5점이에요. 그림을 잘 못 그려도 상관이 없습니다. 제목 보시고 표현을 어떻게 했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무엇을 표현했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없는 단어로 표현되었을 때는 무조건 2.5점이에요. 잘 그리고 못 그리고 잘 표현하고 못 표현하고는 점수와 상관이 없습니다. 무엇을 표현했느냐가 제일 중요한 거예요. 이렇게 해서 창의성은요, 몇 개를 아이들이 창의적으로 표현을 했느냐, 개수 곱하기 2.5 하시면 그것이 점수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이가 한 것을 채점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선생님들께서 어렵지 않습니다. 독창성, 융통성, 유창성을 하시는데 지금 요 페이지 하나에 독창성과 융통성이 다 들어있습니다. 독창성은 여기에 없는 단어로 표현했을 때 곱하기 7점, 융통성은 여기에 없는 거 곱하기 12점이라고 그랬어요. 예, 이렇게 해서 점수를 매겨주시면 되고, 유창성은 여기에 없는 단어로 표현했을 때 개수 곱하기 2.5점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우리 아이들의 독창성, 융통성, 유창성이 다 결과가 나와진 거가 되겠죠. 이렇게 해서 브레인 종합검사에 대해서 자, 이렇게 해서 브레인 종합검사에 대해서 다 알아봤습니다. 자, 우리 선생님들께서 이 검사를 하시는데 필요한 여기에 보시면 검사 안내서라고 있어요. 우리 모든 각 지사장님을 통해 우리 원으로 이메일이나 원으로 다 이 안내서가 갈 겁니다. 그러면 이 안내서를 출력을 하셔가지고 보시면 제가 지금 이야기한 거가 이 안에 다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독창성이 없는 반응들 요 페이지도 다 받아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우리 브레인 아까 채점하는 기록표 있잖아요. 각 문항당 몇 점씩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검사를 해서 보는지에 대해서 여기에 있는 모든 것들 우리 브레인 종합 검사를 하는데 필요한 검사 안내서를 지사장님을 통해 받으시고요. 그것을 한번 읽어보시면 지금 영상으로 했던 말들이 다 글씨로 표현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우리 선생님들께서 지금 부모님한테 나갔던 지금 다중지능 적성 검사라고 되어져 있는 이 부분의 답안지, 여기 이제 답안지가 다 완성이 되었잖아요. 이 답안지 이것과 또 선생님께서 조금 전에 하셨던 그 브레인 종합 검사 기록표 요것을 두 장을 같이 저희 연구소로 보내주시는데요. 여기에 원명, 반, 그 다음에 아이 이름, 생년월일 이거 꼭 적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이 이름, 그 다음에 원, 그 다음에 아이의 생년월일 꼭 적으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모든 검사를 마치신 후에 요 두 장을 저희 연구소로 보내주시면 약 7일에서 10일 안에 원으로 결과지가 도착을 할 것입니다. 자, 선생님들 수고하셨습니다.